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말씀이 응하였느니라. 오늘 큐티의 제목이며 방금 읽은 21절에 나와 있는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주의 말씀이 응하는 놀라운 축복의 은혜가 지금 이 자리 가운데에 나와 함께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리어 40일간 광야에 머무시면서 금식하시며 기도하시고 또한 사탄의 시험을 능히 이겨내시고 이제 오늘 말씀과 같이 또한 다시 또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갈릴리에 돌아오셔서 주님의 사역을 이제 공생애 사역들을 시작해 나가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15절과 같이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그리고 또한 뭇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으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 절에 나오는 것과 같이 주님은 나사렛이라는 동네, 예수님께서 자라나신 고향 땅으로 돌아와서 그곳의 회당에 나아가시며 가르치시는 사역을 하십니다. 회당이라는 장소는 결혼한 유대인 성인 남자 10명 이상만 되면은 세울 수 있는 장소였습니다. 그 회당에서는 성경의 연구가 이루어졌고 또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였습니다. 사람들이 모인 그 자리 가운데 주님은 오늘 나아가셔서 어떤 말씀들을 사람들 앞에서 가르치시고 전파하시는가, 그 말씀이 오늘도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새겨져 나의 말씀, 나에게 들리는 복된 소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오늘 표현에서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라고 합니다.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셨다라고 하시죠. 늘 하시던 대로. 그 뒤에 따라 붙는 표현이 회당에 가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성경을 읽으려고 서셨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서 늘 하던 대로의 뒤에 무엇이 붙는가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늘 하던 대로 무엇을 합니까? 오늘 주님은 늘 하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셨다. 주의 말씀이 있는 곳, 또한 예배하는 곳, 그 자리 가운데에 우리는 주님은 늘 하시던 대로 하셨습니다. 또 우리가 익숙한 주님이 늘 하시던 대로 그 습관을 쫓아 하셨던 것이 무엇입니까? 기도입니다. 주님은 습관을 쫓아 기도하셨고 오늘 말씀에 늘 하던 대로 회당에 올라가십니다. 우리의 삶이 이 회당에 가시며 기도하시는 것의 핵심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중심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주님이 이렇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와의 그 끈끈한 그 관계, 그 유대감, 주님과 늘 함께, 하나님 아버지와 늘 함께함, 그것이 우리 주님 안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것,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섬겨드려 그 말씀대로 그 예언이 성취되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도 아버지의 뜻을 쫓아 사셨습니다. 모든 중심에 아버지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동일하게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아버지라 고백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양 아들 삼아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의 삶도 늘 하던 대로 그 중심에는 아버지와의 친밀한 교제 관계를 이어가기 위해 내가 그것이 끊어진다면 죽은 목숨과 마찬가지이기에 아버지와 가까이 하기 위해 회당을 올라가신 주님과 같이 우리는 주님을 가까이 하는 그 자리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물론 우선적으로는 주님을 예배하는 이 교회 예배당의 자리에 나와야 함을 의미함과 더불어 그거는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입니다. 꼭 꼭 교회라는 장소 자체에만 얽매이는 것이 아니죠. 내가 직장에 있든지 가정에 있든지 그 자리가 늘 하던 대로 하나님 아버지를 가까이 하는 예배자로서 아들로서 그 자리를 구별하여 드리는 것, 이것이 중요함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우리도 늘 하던 대로 주님 나의 인생의 고백이 늘 하던 대로 주님을 가까이 하는 모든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의 고백이 이 주님의 삶이 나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회당에 가셔서 성경을 읽으시려고 서셨다라고 합니다. 특별히 안식일에는 7명의 사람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말씀을 읽으려고 섰다라고 합니다. 제사장이나 레위인들 혹은 유대 성인 남자들이 그 앞에 서서 말씀을 나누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17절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라고 하며, 그 다음에 18절 이하에 나오는 말씀에서 주님은 이사야의 글을 펼쳐 모든 사람 앞에서 선포하십니다. 그 말씀 구절에 18절 이하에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이사야 61장 1, 2절의 말씀을 주님이 펼쳐서 읽으신 겁니다. 이사야 61장 1, 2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라고 하죠. 주의 성령이, 앞서 성령에 이끌리어 광야에서 시험을 받은 예수님, 또 오늘의 앞서 14절 표현에서 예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셨고, 또한 오늘 이사야의 말씀을 펼쳐서 읽으시는데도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다라고 합니다. 성령을 쫓아 살아가는 이 주님의 삶을 대변해 주고 있는 거죠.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왜 우리 주님께 성령이 임하셨는가? 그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궁극적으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주님께 성령이 임한 것은 가난한 자에게 이 복된 소식, 굿뉴스가 들려지게 하기 위하여 그 심령의 순수함으로 주님을 사모함에, 영원한 하늘의 소망을 사모함에 가난한 그들의 심령 가운데 복음을 전하게 하시기 위해 지금 주님의 가운데 성령이 임하셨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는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이 사역을 위해서 먼저는 주님 앞에 기름이 부으셨습니다. 기름 부음이다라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표현입니다. 그때 당시에 누구한테 기름을 부었는가를 생각하면은 그 중요성이 드러납니다. 그때 당시에 세 개의 부류에만 기름을 부어 세웠습니다. 먼저는 제사장이죠. 제사장을 세울 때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선지자를 세울 때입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왕을 세울 때 기름을 부었습니다. 이처럼 제사장, 선지자, 왕에게 기름을 부었는데 각각 어떤 사명을 감당하였습니까? 먼저 제사장은 하나님과 죄인된 인간 사이의 중보자를 나타냅니다. 우리 주님이야말로 제사장 중에 제사장이며 만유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혔던 담을 허는 중보자, 중재자 역할을 하시는 그 유일한 분으로 온전히 오셨습니다. 주님이 대제사장 되시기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또한 선지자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선지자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주의 말씀을 대변하여 선포케 하고 깨닫게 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죄인들을 향해 구원의 손길을 표현한 그들을 향해 아버지의 뜻을 전달하는 전달자로, 선포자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렇게 기름을 부어주셨죠. 또한 왕으로서 오셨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우리 주, 만주의 주이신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통치자로서 모든 인류를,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참 임금으로서 이 땅에 오셨기에 기름을 부어주셨습니다. 이처럼 기름 부으심으로 주님이 왕이시요 선지자시요 이 땅 가운데 유일한 대제사장으로 오심을 선언하는 것이 주의 기름이 부어지신 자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직분을 가지시고 이 땅 가운데 주님이 오셨습니다. 그렇게 나를 보내사, 우리 주님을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이 이 말씀, 특별히 이사야 61장 1, 2절의 이 말씀을 인용하여서 이 말씀을 읽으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들은 이 말씀을 들을 때에 모두가 알았습니다. 모두가 이것은 이사야의 말씀이며 특별히 주의 이 은혜의 해를 전파한다라는 이것, 그 포로된 자에게 자유, 눈먼 자에게 보게 함, 눌린 자에게 자유롭게 함을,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며, 이 모든 표현들이 결국에는 무엇을 나타내는 건가? 안식의 놀라운 희년의 때를 선포하는 말씀임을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도움말 밑에 보시면은 희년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주의 은혜의 해라고 하면서 나와 있는 설명이 있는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50년마다 지키는 희년을 가리킴. 이때는 자유가 선포되어 사람은 자기 기업으로 돌아가고 땅은 원래 주인에게로 귀속되고 노예가 해방되며 빚이 탕감되었다. 아멘. 이 희년의 제도에 대해서는 쓰여있는 대로 레위기 25장 8절로 55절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으니 나중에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날은 말 그대로 최고의 기쁨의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50년에 한 번씩 희년의 때를 지키도록 제정하셨습니다. 7년마다는 안식년이 있었죠. 안식년에도 기쁨과 회복의 날입니다. 근데 그 안식년이 7년의 때가 7번 완전수로 곱한 거리입니다. 7, 7, 49에 50년이 지난 그때에는 특별히 최고의 기쁨의 날, 희년의 날로 제정을 해주셨습니다. 이날에는 오늘 써있는 설명과 같이 모든 것이 원상태로 복귀되는 날입니다. 죄인들이, 포로된 자들이 원래의 자리로, 자기 자리로 해방되어 돌아가는 날입니다. 주인의 곧 땅이 귀속되는 그런 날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우리가 살면서 먹고 사는 것이 해방이 되고 내가 조금 풀칠하게 되었고 눌린 것들을 좀 자유함을 입게 되는 그 정도의 수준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를 살아가는 이 시대에 오늘 주님이 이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이 자리에서 어떤 것이 일어나고 있는가, 이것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죄와 그 죄의 결과에서 우리를 해방시키는 것, 모든 죄 가운데서의 해방, 하나님으로 다시 귀속시키는 것. 우리가 팔려간 인생이었는데, 죄로 노예된 인생이었는데 그 노예에서 해방이 되어 눌림 가운데서 자유함을 입어 다시 본래에 돌아갈 곳으로, 고향으로 귀속됨과 같이 본래의 자리가 어딥니까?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희년이 선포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희년에 대한 감격을 잊을래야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토록 대망하는 이 희년이, 궁극적인 희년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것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수 자체가 희년이시다라는 것이죠. 그토록 자신들이 지켜오고 지켜오던 희년의 이 놀라운 날이 완성된 것이 바로 예수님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그리고 그것이 오늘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읽으시면서 뭐라고 하십니까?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오늘 응하였느니라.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오늘 이 말씀이 들리십니까? 안타깝게도 이 자리에 있던 사람들의 귀에는 들리지가 않았습니다. 읽지 않았지만 오늘 세 번째 단락이 그것을 단적으로 아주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귀에는 들리지를 않았습니다. 듣긴 들었어도 깨달음이 없었고 보기는 보아도 그들의 마음 가운데 그것이 나의 사건으로 다가오지를 않았습니다. 우리에게는 이러한 불행함이 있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귀에 오늘 들려야 됩니다. 주의 말씀이 오늘 들릴 때에 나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오늘 이들과 같이 오른쪽 귀에 들어갔다가 왼쪽 귀로 그냥 통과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주의 말씀이 나의 귓가에 들려올 그 순간에 아멘! 오늘 그 말씀이 나에게 응하였습니다. 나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찾아와서 주의 희년의 이 놀라운 선포하심의 자유함이, 죄에서의 놀라운 해방함이 나에게 이루어졌습니다. 나의 말씀입니다. 주님, 주님을 찬양합니다의 귀한 고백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야 할 줄을 믿습니다. 이 날은 나를 향한 선포입니다. 나를 향한 선포. 내 귀에 직접 들려주시는 놀라운 기쁨의 날입니다. 그러니 오늘 무엇 때문에 염려하며, 무엇 때문에 아파하며, 오늘 말씀처럼 무엇 때문에 눌려있고 무엇 때문에 자유함을 못 누리고 있습니까? 오늘 주 예수 그리스도의 희년의 선포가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졌음이 내 귓가에 들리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나의 상황이 어렵고 나의 현 지금 고난의 순간이 있을지라도 말씀을 의지함으로 내가 주님을 신뢰함으로 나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그것을 믿음으로 믿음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선포하며 그 자리에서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눌린 자에게 자유를, 이 놀라운 축복이 오늘 나를 향한 은혜임을 깨달아 오늘도 그 가운데서 다시 일어나는 우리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이 놀라운 소식이 나의 귀에 오늘 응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 내가 말씀 듣는 이 순간이 은혜의 해인 줄을 믿고 선포케 하여 주시며 다시 일어날 놀라운 새 힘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자유를 선포케 하여 주심에 감사드리며 오늘도 주님 안에 그 자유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